너는 어디가 조금 부족해. 너는 거기가 뭔가 좀 넘쳐. I don't care. 모든 말은 참 쉽지. 그래 실행이 어려운 거야. Do it, move it, do it. 우린 그냥 할게. 내 갈 길은 멀고 그 위에는 드라마가 있어.
오늘 제가 첫 번째 촬영입니다. 아침 6시에 눈을 떠서 이렇게 수영장으로 1시간 반 걸려서 왔어요. 오늘 하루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저는 세상에 메시지를 전하는 역할이어서 이따가 아마 글씨를 많이 쓸 것 같은데 굉장히 뭔가 유니크한 스타일이에요. 머리에 고글 같은 것도 했어요. 사실 처음에 무슨 모자 같은 거 위에 고글을 썼었는데 뭔가 뽀로로 같은 거예요. 그래서 나 약간 뽀로로에 놔야 될 것 같은데 하다가 모자가 없어졌어요. 뽀로로 탈락. 되게 재밌게 논다. <laughs> 햇빛이 엄청 세요, 여기.
We are rebels in our heart, 꺾이지 않아. We are rebels in our heart.
우와.
어! 하나만 더. 하나 더 있다. 미안하다. <laughs> 미안하다.
목이 아파.
감독님, 어떻게 저렇게 넥 슬라이스를 이렇게.
미안하다. 아, 하나 더 있어. 괜찮아.
오, 아주 좋.
오케이.
나를 위한 람지 스티커예요. We are here. 제가 남긴 메시지입니다. 오늘 다람쥐는 제가 떼지 않았고요. 감독님께서 떼시다가 넥슬라이스 당해버렸어요. 람쥐야, 미안하다. 얘 이름을 지어줄까? 다람쥐가 왜 이렇게 빨개? <laughs> 수줍은 다람쥐네. 약간 그러면은 샤이로 해야겠다. 너의 이름은 이제부터 샤이야. 되지 않겠습니다. <laughs> 근데 용맹해 보인다, 다람쥐가. 나 이런 다람쥐 처음 봐. 우리 주근깨 패밀리네. 기니피그 귀엽다. 기니피그가 이렇게 작았나? 아, 애기구나.
이관.
헉! 와, 대단해. 저는 파충류 진짜 무서워해요. 저희 대관령에서 네일이 있었는데 개미가 <laughs> 그려져 있고 네일에 무당벌레 있고, 아니 근데 저는 모르고 제 네일만 봤어요. 근데 나비가 있는 거예요. 근데 되게 사실적으로 그려놓으셔가지고 너무 무서운 거예요. 근데 나비니까 아 그래 괜찮아 이러면서 이제 붙였어요. <laughs> 그러고 나서 다른 친구들을 봤는데 벌이 있는 거예요. 벌이 다리랑 막 이런 게 있어. 무당벌레도 막 다리가 있어. 그래가지고 충격받아가지고 내가 벌이었으면 나는 네일 안 붙였을 거다. <laughs> 그림이어도 안 돼요.
자유에 맡겨둘래.
다 알게 될 거니까. So you can love me.